자, 클러치를 밟고.
클러치를 밟고 얘를 넣고 얘를 넣어.
예.
그리고 이제 클러치를 떼면 이제 PTO가 들어가겠지.
예.
그리고 이제 내려와.
내려오고. <laughs>
그리고 자키를, 응?
예.
이게 수평이야?
수평.
수평, 수평. 이게 5에다 놓으면 수평이야. 그리고 이건 빼는 거.
예.
빼는 거, 뺄 때 쓰는 거야?
출. 예.
이거는 수직.
수직.
수직 빼는 거.
예.
그리고 다 했잖아, 이제. 그리고 나서 이게 프론트 앞에 자키야.
예.
이걸 올리고 다 끈 상태에서 이걸 내려. 다시 이걸 내려.
예. 예.
내리고 이건 그냥 켜져 있는 상태로 상부로 올라가. 이걸 꺼져 있으면 저기에 에러 나니까.
어허.
켜져 있는 상태로 올라가.
그러면 이건 뭡니까? Up down 이거.
이건 RPM.
전체 RPM 올리는 게 이거.
RPM. RPM.
이건 갑발.
이거는 4개 이거 아웃 이거.
예.
O는 수평.
예.
J는 수직.
예.
그렇게 하면 돼. 이거는 뺄 때, 넣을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뺄 때 넣을 때 이거 하나로만 하는 거예요.
예.
프론트는 꼭 켜놓고 상부에 올라가고, 내려올 때 시동 끄기 전에 이거 끄고.
예. 예.